교수의 무좀, 발냄새를 제거한 대학원생 이야기. 옛날 어느 여름 한 랩실에 대학원생과 교수가 살고 있었어요.
아, 야! 아, 모기 좀 잡아라, 모기.
덥고 습한 랩실 속 모기의 산 재물이 된 교수의 괴롭힘과 발냄새에 개빡친 대학원생은 모기 기피제를 개발합니다.
이거.
뭐야, 이게? 응? 응?
그런데 어느 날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어요. 아니, 이 스프레이가 교수의 발꾸렁내와 냄새의 원인인 무좀균까지 조지는 게 아니겠어요?
아이씨, 무정균까지 어떻게 할 생각 없었는데 괜히 도와줬어.
발냄새 제거제 쿨풋.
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냐? 발가락 다 불어 터지겠다. 어?
가루형의 불편함, 오래 담그고 있을 필요도 없이 간편하게. 예민하고 부드러운 겨드랑이에도 쓸 수 있는 저자극 냄새 제거제.
쿨풋, 당신의 발은 소중하니까.